여기 왠지 칠판이 있어서 그런가 뭔가 써야 될 것 같지 않아? 로켓펀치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로켓펀치학 강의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로켓펀치학 교수 김연희라고 하고요. 로켓펀치학 강의입니다. 로켓펀치 자체만으로도 별표가 다섯 개는 붙어야 돼요. 아, 이거 반대로 써야 되네, 내가? 잠깐만, 내가 반대로 써볼게. 날 믿어. 됐죠? 나 너무 잘 쓰지? 자, 로켓펀치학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시험에 나올 문제예요. 외워두세요. 연희는 최근 딸바주스에 빠져있다. 외워주세요. 이거 로켓펀치학 기초편이에요, 여러분. 기초. 윤경이는 푸바오에 빠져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있잖아. 어디서 동물농장 나레이션 같은 게 들리는 거예요, 뒤에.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어, 어디서 들리는 거야 하고 봤는데 저기서 윤경이가 그 푸바오 보면서 엄청 해실해실 웃고 있는 거야, 이렇게 헤헤헤 이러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그 정도로 좋아한다. 푸바오 좋아한다. 자, 삼. 쥬리는 힘들 때 냉삼을 찾는다. 뭔가 안무를 열심히 하고 온 날, 아, 냉삼 먹어야 돼, 이렇게. <laughs> 아, 냉삼 먹어야겠어, 약간 이런 스타일. 가장 중요한 거, 로켓펀치한테 냉삼이란 냉면과 삼겹살입니다, 여러분. 됐어 됐어. 오늘 여기까지. 이거 거꾸로 쓰는 거 너무 힘든데? 사는 다음 이 시간에 외워오세요. 다음에 심화반 가지고 올게요. 선생님 졸려서 잤어요? 누구야? 졸았어요? 태도 점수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갑니다. 교수님 대학원생으로 들어가고 싶다고요? 대학교 졸업하고 오세요. 그건 안 된대. 왜? 다들 극구 반대하네. 알겠어, 알겠어. 대학원은 받지 않습니다. 근데 교수님이 연이면 간대. 내가 교수가 되려면 어떤 학과가 있어야 되려나? <laughs>